부천시에서 삼억대 신축 아파트 찾고 계신가요? 오늘의 집은 어떠실까요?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한 전세대 삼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퀄리티가 너무나도 좋은 신축 아파트입니다. 오늘의 집 타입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타입은 거실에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고 베란다 없이 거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타입도 있습니다. 최소 실입주금 이천만 원이면 가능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티비 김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천시 고강동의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부천시에서 삼억대 아파트 찾고 계신가요? 그럼 오늘의 집은 어떨까요? 전세대 삼억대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최소 실입주금 이천만 원이면 내 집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집 단지 바로 앞에 이 차선 도로가 있는데 지금 차들이 막 다니고 있죠. 촬영하고 있는데 차량 소음이 들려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장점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오늘 이제 주차장도 필로티 주차장으로 전세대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면서 차량 소음이 들린다고 해서 아, 거주하시면서 너무 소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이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음이 단 일도 들리지 않는다는 점, 요 좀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최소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가 있고요. 전세대 삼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오늘의 집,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삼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오늘의 집 아파트 전실입니다. 현관문을 딱 열었을 때 내부가 바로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구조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기준 우측에 삼 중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일간 소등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 기준 좌측에 키 큰 장으로 두 칸, 신발칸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모두 다 흑경 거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폭 타일과 줄루 시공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오시게 되면 정면은 바로 넓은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 구조는 오픈형 구조로 주방이 앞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 기준 좌측에 세 번째 방과 메인 욕실, 그리고 일 번 방과 이 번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공간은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무려 사 미터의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상당히 여유로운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오늘의 집 타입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는 타입과 베란다가 없이 거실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타입이 있습니다. 베란다가 없는 타입 같은 경우는 정말 막힘이 없는 탁 트인 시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선택지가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트월관의 사이즈 너무나도 좋고요. 자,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도 굉장히 크게 라운드 곡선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 그리고 개방감 또한 확보한 오늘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함께 보셨고요. 앞쪽에 마련되어 있는 오픈형 구조인 주방 함께 보시죠. 오늘 집 주방입니다. 주방의 구조는 넓은 십일자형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보시면 식탁 조명등 들어가고요. 식탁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앞쪽에 공간도 여유롭게 있다 보니까 사 인용 식탁을 T자 형식으로 놓으시고 생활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도 정말 여유롭게 들어가고요. 오늘의 집은 가스레인지 삼 구 들어가 있습니다. 대형 사각 싱크볼과 조리대 공간도 여유로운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옵션 품목도 있습니다. 사 도어 냉장고 옵션이고요. 매립형으로 김치 냉장고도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오늘의 집은 정말 전세대 삼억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퀄리티도 상당한 것 같고요. 삼 인 가구 거주하시기에도 여유로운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실 주방 함께 보셨고요. 앞쪽에 마련되어 있는 일 번 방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메인 침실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세로폭이 삼 점 칠 미터나 되고요. 가로폭은 이 점 칠 미터의 여유로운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놔져 있는데, 어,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메인 침실 같은 경우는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바닥에 보시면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건 수납장, 거울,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잠깐 햇빛 들어오는 곳에 서 있었는데 지금 다리가 굉장히 따끈따끈해집니다. 그만큼 채광이 너무나도 좋은 오늘의 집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이 번 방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삼 점 이 미터, 이 점 오 미터의 사이즈가 나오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대형으로 붙박이장 그리고 에어컨까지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제가 촬영하기 전에 두 번째 방을 보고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메인 침실인 줄 알았는데 욕실이 없더라고요. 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죠. 자녀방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까지 보셨습니다. 오늘의 집 구조, 평수 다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중문 기점으로 좌측에 있는 세 번째 방과 메인 욕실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이 점 오 미터 그리고 이 점 구 미터의 괜찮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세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옆에는 수납칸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주방 보셨을 때 워시타워 공간이 없어서 조금 아쉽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세 번째 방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방화문을 열고 나가시게 되면 바로 비상대피 공간이 있는데 비상대피 공간 사이즈하고 다용도실 사이즈하고 동일합니다. 그만큼 여유로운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사이즈 상당히 괜찮고요. 벽면은 마블 타일이 들어가고요. 바닥은 줄눈 시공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거울 수납장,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까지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집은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한 전세대 삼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신축 아파트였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타입은 거실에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베란다 없이 거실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타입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소 실입주금 이천만 원이면은 아파트 내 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